사랑하는 하여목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소명 목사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을 주님께서 참으로 기뻐하시리라 믿습니다. 이 시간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이십일 장 삼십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나니 너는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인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지니라. 아멘. 뉴욕 맨하탄에서 빼놓지 않고 방문해야 할 곳 중 하나가 메트로폴리탄 뮤지엄입니다. 규모가 얼마나 웅장한지 모릅니다. 하루에 모든 것을 다 보겠다는 것은 그야말로 언강생심이죠. 여러 날을 방문해야 그나마 유명하다는 전시물을 빼놓지 않고 볼 수 있을 정도입니다. 다양한 문명의 유물들도 그곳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당시 사용했던 물건, 멋진 문양으로 수놓은 그릇, 또 세밀하고 역동적으로 표현된 조각상들을 보고 있노라면 전성기 시절 그 문명이 얼마나 화려하고 위대했는지를 가히 짐작하게 되죠. 그러나 어떻습니까? 오랜 세월이 지난 지금 한때 찬란했던 역사는 이제 먼지 쌓인 두꺼운 책을 뒤져봐야만 알 수 있게 되었고, 그때 만들어진 온갖 진귀한 물건들은 그저 박물관 한켠을 장식하는 유물이 되어 버렸죠. 권불 십 년이요 화무 십일홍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권력이 아무리 기세가 높다 해도 십 년을 채 넘기기 어렵고, 꽃이 제 아무리 예쁘다 해도 열흘을 넘기기 어렵다는 뜻입니다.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모든 권력과 힘과 아름다움과 화려함은 때가 되면 다 사라지게 되어 있지요. 달도 차면 기운다는 말이 있듯이 세상사 모든 것이 번성할 때가 있으면 반드시 쇠락할 때가 찾아옵니다. 그럼에도 변하지 않는 것이 분명히 있지요. 무엇입니까? 이사야서 사십 장 팔 절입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그렇습니다. 해 아래 존재하는 모든 것이 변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변하지 않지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은 결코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못하시는 것이 두 가지 있습니다. 하나는 거짓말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결코 거짓말을 하실 수 없으시죠. 또 하나는 변하시는 것입니다. 어저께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 하나님은 늘 한결 같으십니다. 그러니 우리를 향한 그 축복의 약속은 결코 달라질 수 없지요.
오늘 말씀에는 이스라엘이 감당한 아모리 족속과의 싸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요단강 동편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곳에 있는 모압 평지에 모여 광야 여정을 마무리하고 가나안을 차지할 본격적인 준비를 시작하려 하였지요. 바로 그 길목에 아모리 족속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들과 부딪히지 않고 조용히 그곳을 통과하고자 했지요. 그래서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오늘 말씀 이십이 절입니다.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에든지 포도원에든지 들어가지 아니하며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당신의 지경에서 다 나가기까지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리이다 하나. 여기서 말하는 왕의 큰 길은 당시 그 주변 지역을 오갈 때 주로 이용하는 대표적인 길이었습니다. 아무튼 이스라엘은 왕의 큰 길을 통해서 아모리 족속에게 아무런 피해도 주지 않고 조용히 지나가겠다고 부탁을 한 것이죠. 그런데 아모리 족속이 이를 거절합니다. 아니, 거절한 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스라엘 민족을 오히려 공격하였습니다. 아모리 족속은 한때 그 인근 지역에서 나름의 세력을 구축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 동네에서 어험 하며 기침 소리를 좀 내었다는 거죠. 오늘 말씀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를 보면 어떤 시인이 아모리 족속의 화려했던 시절을 노래한 내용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들이 구가한 영광에 비하면 이스라엘은 참으로 초라해 보였을 것입니다. 애굽에서 탈출하여 광야에서 사십 년을 헤맨 민족이 결코 강해 보일 리가 없죠. 그저 하찮은 하룻 강아지로 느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보잘것없는 자들 뒤에 누가 계셨습니까? 전능하시고 위대하신 여호와 하나님이 계셨지요. 그 하나님의 영원하심 앞에 오히려 아모리 족속이 그저 마른 풀이요 시든 꽃이었을 뿐이었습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이 아모리 족속을 물리치고 그들이 거주하고 있던 모든 땅을 차지합니다. 이후에 이스라엘은 요단 동편 북쪽으로 이동합니다. 그 지역은 바산의 왕 옥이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 또한 아모리 족속처럼 이스라엘과 싸우고자 했습니다. 그들에게도 이스라엘은 그저 꿔다 놓은 보리자루처럼 여겨졌겠지요. 뭐 사실 세상 기준으로 보면 그것이 그리 틀린 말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향하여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오늘 본문 삼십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나니 너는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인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지니라. 결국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갔을 때 놀랍고 위대한 승리를 거두게 되지요.
사랑하는 하연목 가족 여러분, 날마다 세상에 나아가 버티고 견뎌야 하는 우리의 삶이 참 쉽지 않습니다. 아모리 족속과 바산왕 옥이 이스라엘을 별 볼 일 없는 민족으로 여긴 것처럼 세상은 우리를 그렇게 보잘것없는 존재로 취급하지요. 이스라엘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처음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스스로를 메뚜기요 가나안의 바보로 여긴 것처럼 세상 앞에선 우리는 정말 초라하기 그지없습니다. 그러나 어떻다고요? 세상은 영원하지 않지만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세상은 기울고 쇠퇴하고 몰락할 때가 있지만 우리 하나님의 영광은 결코 변함이 없지요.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고난 앞에 설 때 그 고난보다 크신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인생의 절망 앞에서 주저앉아 낙심하고 있을 때 그 눈물을 닦아주시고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을 누리게 되지요. 오늘 이 귀한 하루도 두려워 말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변함없는 약속을 의지함으로 세상과 당당히 맞서 싸워 승리하는 우리 모든 하여목 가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여 세상 앞에 두려워하며 주저앉아 낙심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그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세상에 나아가 당당히 싸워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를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무엇보다 삶의 어려움 앞에 놓인 하여목 지체들 주님 다 아실 줄 믿습니다. 신분의 문제로, 건강의 문제로, 자녀의 문제로, 가정의 문제로, 비즈니스의 문제로, 감당할 수 없는 삶의 문제로 주님 앞에 간구하며 고백하며 무릎 꿇고 나가는 주의 모든 자녀들 붙잡아 주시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신 약속의 말씀 붙잡고 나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그래서 오늘 하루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위로 가운데 서, 서며 그 모든 것 감당하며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온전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